할렐루야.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평강이 오늘도 주님 앞에 말씀 앞에 서 있는 태은의 모든 성도들과 가정 위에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이런 질문을 스스로 해보신 적이 혹시 있으신가요? 나는 누구, 여긴 어디? 예, 나는 누구, 여긴 어디? 이거는요, 대단히 철학적인 질문입니다. 그리고 정말 중요한 질문이죠. 나의 아이덴티티가 뭐냐? 이것은 정말 중요한 거예요. 더 나아가서 신학적인 질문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누구신가 하는 거죠. 신학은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질문하고 해석하려고 하는 학문입니다. 여기서 더 나아가면 나에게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그리고 나는 하나님께 어떤 존재인가를 질문합니다. 이것은 신앙적인 질문이에요. 우리 이 질문을 스스로 던져봐야 합니다. 나는 하나님은 나에게 어떤 분이신가? 나는 하나님께 어떤 존재인가? 사람들은 자기의 사명을 깨닫는 순간부터 그때부터 가치 있는 삶을 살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사도 바울 같은 경우도 다메섹 가는 길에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잖아요. 그리고 회심하고 예루살렘 교회에 돌아와서 교회의 일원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계속되는 유대인들의 공격 때문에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지 못하고 자기 고향인 길리기아 다소로 가서 십 년을 지내게 됩니다. 사실 예수님을 만나고 부활한 예수님을 만난 다음에 사도 바울은 아주 바로 주님 앞에 귀하게 평생을 쓰임 받을 것 같았지만 이 십 년이라는 세월이 사도 바울에게 또 있었다는 거예요. 후에, 그 후에 바나바가 다소로 그를 찾아가서 함께 일하자고 권면하니까 그때서부터 사도 바울이 사명을 위해서 헌신하는, 그래서 지금 우리가 알려져 있는 세계, 세계에서 정말 복음을 힘껏 전파하는 그런 복음의 위대한 사역자가 되었습니다. 우리는 지금 태은교회의 사십 주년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이 태은의 역사 속에서 목사로, 그리고 전도사로, 장로로, 권사로, 집사로, 성도로 이 자리에 있다는 것이 어떤 의미가 있는지를 한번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져봐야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주신 사명이 무엇일까요? 그리고 우리가 감당해야 될 사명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더 나아가서 여러분들의 삶의 목적과 존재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것을 알기 위해서는 가장 먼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냐? 우리는 살아가면서 많은 지식을 쌓고요, 또 종교적인 지식도 많이 쌓아요. 하나님에 대해서 들은 게 많고 또 아는 지식도 많죠. 그런데 아는 것만으로는 구원을 받을 수 없습니다. 성경에 보면 성경에 대한 지식이 가장 많았던 사람들이 누구였냐? 예수님의 제자들이 아니었습니다. 바리새인들이고 사두개인들이고 서기관들이고 대제사장의 무리였죠. 그들은 성경에 대한 지식이 가장 많은 사람들이었지만 예수님을 배척하고 그리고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아는 것만으로는 구원을 받을 수 없어요. 교회는 이렇게 돌아가는 거야. 교회는 절기 때는 어떤 일들이 있고 이렇게 저렇게 해야 돼라고 하는 것을 안다고 그것으로 구원을 받지 못한다는. 사도 바울은 로마서 칠 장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사도 바울은 이 성경에 대한 지식이나 그 유대교에 대한 지식이 정말 엄청난 사람이었죠. 하지만 그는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지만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섬긴다고 고백하면서 탄식하고 있습니다. 현대 기독교인들의 문제점이 뭐냐? 아는 건 많아요. 우리나라의 기독교의 역사가 천팔백팔십오 년에 시작했으니까요. 그때부터 많은 사람들이 교회란 어떤 곳인지를 들어봤고, 그리고 지금 안 다녀도 옛날에는 한 번씩은 다 교회 다녀본 사람들이 많습니다. 한때는 우리 교회, 우리나라의 인구의 사분의 일이 기독교인이라고 했던 적도 있으니까 정말 많은 사람들이 기독교에 대해서 알아요. 하지만 믿지는 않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믿는다고는 말하지만 행함이 없는 기독교인들도 정말로 많이 있습니다. 알지만 믿지 않고 믿는다고는 하지만 행함이 따르지 않는 것들은 소용없는 신앙생활이죠.
구원은 지식으로 받는 게 아니라 믿음으로 받는 거예요. 기적이 일어나는 절대적인 조건은 뭐냐? 믿음입니다. 믿음이 없이는 어떤 일도 일어나지 않아요. 믿음은 어디에서부터 시작되느냐? 하나님을 아는 데서부터 시작이 된다. 이건 지식적으로 아는 게 아니라 히브리서에서 안다고 했을 때 야다라고 말하는데 이 말은 친밀하게 안다. 내가 주를 아는 것 같이 주도 나를 아시고, 예수님이 포도나무고 내가 포도나무 되신 주님 안에 있고 그분이 내 안에 계시는 상태, 이게 영적으로 하나님을 안다고 표현할 수 있는 겁니다. 호세아 육 장 삼 절에 보면 호세아 선지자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하나님을 알려고 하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우리가 느끼려고 하는 것이 정말로 중요합니다. 성경은 하나님에 대해서 어떻게 설명하고 있을까요? 하나님은 이런 분이시다라고 성경에서 수없이 말씀하고 있는데 몇 가지만 추려서 설명을 드리면, 첫 번째는 하나님은 나를 아시는 분이시다라고 하는 겁니다. 교회 다니다 보면 어, 내가 사람들이 나를 몰라주는 경우도 있죠. 내가 충성하고 헌신했는데 몰라주는 경우도 있고, 또 뭐 우리 교회는 다 거의 대부분 알지만 또 모르는 분들도 있잖아요. 사람들은 나를 몰라줘도 하나님은 나를 아신다. 출애굽기 삼십삼 장에 뭐라고 말씀이 되어 있냐면, 너는 내 목전에 은총을 입었고 내가 이름으로도 너를 앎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생각할수록 태은교회 이름이 너무너무 좋잖아요. 하나님이 태은교회를 알고 계시고 태은교회 성도 하나하나를 다 알고 계신다는 거예요. 내가 이름으로도 너를 안다고 말씀하세요. 하나님은 최우성을 아시고 여러분들 한 분 한, 한 분의 이름을 다 알고 계십니다. 그럼 언제부터 알고 계시냐? 하나님은 내가 어머니의 자궁에서 잉태되는 순간부터 하나님은 나를 아신다고 성경 말씀하고 있어요. 시편 백삼십구 편에 보면 여호와여 주께서 나를 살펴보셨으므로 나를 아시나이다. 주께서 내가 앉고 일어섬을 아시고 멀리서, 멀리서도 나의 생각을 밝게 하십니다 라고 고백합니다. 그런데 언제부터 하셨냐? 십육 절에 보면 내 형질이 이루어지기 전에, 그러니까 어머니 뱃속에서 세포 분열을 해서 내가 몸이 눈도 만들어지고 코도 만들어지고 입도 만들어지고 손과 발이 생기기도 전에 하나님 나를 어머니 뱃속에서부터 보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나에 대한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책에 다 기록이 되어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내가 어떻게 우리 교회에 왔는지도 아시고 내가 어떻게 신앙생활 하는지도 알고 계시고, 하나님이 나를 아신다는 얘기는 하나님 나를 사랑하신다는 말과 같은 거죠. 출애굽기 십구 장에 보면 하나님은 우리가 지쳐있을 때, 힘들 때, 어려울 때, 지혜가 부족할 때 우리를 업고 가시는 분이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어떻게 독수리 날개로 너희를 업어 내게로 인도하였음을 너희가 보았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지쳐있을 때, 낙심될 때, 쓰러지고 포기하고 싶을 때 그때 우리를 독수리의 날개 위에 얹어서 우리 가는 길을 가도록 해주시는 분이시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냐? 욥기에 보면 하나님은 나의 길을 아시는 분이시다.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 내가 정금같이 나올 것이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나에 대해서 아실 뿐만 아니라 내가 앞으로 어떤 삶을 살지에 대해서도 알고 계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냐? 하나님은 항상 내 생각만 하는 분이시라. 이사야 사십구 장에 보면 내가 내 이름을 네 손바닥에 새겼고 너의 성벽이 항상 내 앞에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생각은 너무나도 크고 놀라우십니다. 그리고 나를 향한 하나님의 그 생각은 우리가 상상할 수 없을 만큼 크고 놀라운 생각이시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거죠. 우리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아는 게 정말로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는 내가 누군지를 아는 게 중요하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내가 누군지, 내가 이곳에 지금 있는 이유가 뭔지, 내가 태은교회에서 하나님을 섬기고 있는 이유가 무엇인지를 정확하게 아는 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나의 삶의 목적, 나의 존재 이유를 분명하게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개인적으로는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고백하고 그분께 나의 삶의 통치권을 내어드리는 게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나타났습니다. 내가 예수를 주님으로 영접할 때 영접하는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얻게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을 사랑한다면 내가 그 안에, 그가 내 안에 거하는 상태까지 들어가야 돼요. 말씀드린 것처럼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겠다고 예수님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을 알고 그분이 나를 아시면 그때 온전한 구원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그때는 내가 의무적으로가 아니라 자원해서 자발적으로 하나님을 섬기게 되는 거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여러분, 우리가 창립기념주일까지 매일매일 한번 묵상하면서 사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하나님 나한테 어떤 분이신지, 하나님 우리 태은교회 어떤 분이신지, 나는 어떻게 하나님의 영광 위에 살 것인지, 나에게 맡겨진 사명이 무엇인지를 생각해 보고 우리가 이 두 주간을 한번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성경에 보면 자기가 누구인지 정체성의 혼란기를 겪었던 사람이 나오는데요. 그 사람이 모세입니다. 모세는 아이가, 남자아이가 태어나면 다 죽이라고 하는 바로 왕의 명령 때문에 죽을 뻔했던 사람이에요. 그의 어머니가 갈대 상자에 넣어서 나일강에 떠내려 보내고 그것을 이집트 파라오의 공주가 발견하게 돼서 모세는 이 파라오의 공주의 양아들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그의 친어머니가 유모가 돼서 이 모세를 키우고 돌보는 일을 하게 됐어요. 모세는 자기의 친어머니한테 자기 민족이 누군지, 어떤 고난을 받고 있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계속 들으면서 성장했습니다. 자기는 히브리인이고 그런데 동시에 이집트인입니다. 자기는 히브리인의 가정에서 태어났는데 동시에 이집트의 왕자로 살고 있는 거죠. 자기의 민족은 지금 종살이하면서 고통을 겪고 있는데 자기는 이집트의 왕국에서 잘 먹고 잘 살고 있습니다. 도대체 하나님이 나를 이곳에 보내신 이유가 뭔지, 자기의 사명이 무엇인지 정말 그는 알고 싶었지만 알 방법이 없었습니다. 그가 광야로 도망가서 그의 나이 팔십이 될 때까지 정체성의 혼란에 수없이 고민하고 질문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어느 날 불타는 떨기나무 앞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됩니다. 너는 가서 내 백성을 이끌고 나오라. 그때 비로소 모세는 자기의 사명과 자기 정체성이 무엇인지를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의 삶은 이전과 다른 가치 있고 의미 있고 복된 삶이 될 수 있었습니다. 성경에 나오는 인물 중에서 나는 이 순간 무슨 일을 해야 되는지 심각한 질문을 던졌던 사람 중에 에스더가 있습니다. 페르시아 땅에 살고 있었던 에스더는 어느 날 갑자기 왕의 아내가 됩니다.
포로로 끌려왔던 땅에서 이제 자유인이 되긴 했지만 그냥 여전히 소수인 히브리 민족, 유대인으로서 살고 있는 거죠. 어느 날 갑자기 왕이 왕비를 폐위시킵니다. 와스디는 왕비의 자리에서 쫓겨나가고 새로 간택령을 내려서 처녀들을 이렇게 보는데 거기에서 에스더가 왕비로 뽑히게 된 거죠. 에스더는 자기가 왜 왕비가 되는지 몰랐습니다. 그러나 어느 날 갑자기 자기 민족이 한낮 한시에 학살을 당할 수 있는 위기를 만나게 됩니다. 그제서야 에스더는 하나님께서 자기를 그 많고 많은 사람들 중에서 고르고 뽑아서 왕비가 되게 하신 이유를 알게 되었습니다. 이때를 위함이라. 에스더는 그 순간부터 금식하면서 기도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하나님께서 그에게 맡겨주신 사명을 잘 감당하게 된 거죠. 그로 말미암아 그의 민족이 죽지 않고 살고 그리고 큰 승리를 거두게 되었던 것입니다. 우리는 이제 창립 사십 주년을 맞이하고 또 다른 사십 주년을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백 년 태은교회를 세워나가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에게 맡겨진 사명을 잘 감당해야 될 것입니다. 오늘 본 말씀에 보면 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적 일을 생각하지 말라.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새 일을 행하신 하나님 앞에 우리는 어떤 모습으로 주님을 기쁘시게 해드릴까를 돌아봐야 할 것입니다. 광야의 길을, 사막의 강을 내신 하나님, 그 하나님과 함께 태은의 백년교회를 아름답게 세워나가는 우리 태은의 복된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